자, 원앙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바꾸자. 못 바꾸고 아마 닫을 거예요. 바꾸네요. 내 발음이 안 좋나? 왜 자꾸 바꾸네요 바꾸네요 하면 왜 자꾸 대통령 생각이 나지? 발음이 안 좋나 봐. 마가 나오겠다는 소린가요? 여기? 포는 마가 지켜주잖아요. 자, 이러면 상대분 지금 사두 죽은 것 같고 상도 죽어있고, 살을 먹으면 살을 닫으면서 상을 지키네. 차가 상 잡으면 살을 안쪽으로 당길라나? 뭘 잡아야 되지? 어차피 상을 잡나 살을 잡나 대응하면은 적이니까 상대가 뭘 둘지 한번 보고서 갈게요. 보고서. 아까 마로 사 때렸어 또 살을 닫으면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선택권을 상대한테 주면서 일단 차가 나가서 상황 봐서 이제 변수 만들 수 있게끔. 뭐 어차피 안 잡을 거 아니에요, 그죠? 대하자. 일단 포를 한번 살리는 게, 그 다음에 이거 땡기면은 아프겠다. 우선 상요? 이러면 차가 상 잡았을 때 땡기면 막 죽는데? 아끼다 똥 됐다고요? 일단 지킬게요. 요렇게 땡기려고. 잠깐만. 땡기면. 아, 일렬로부터? 일렬로 붙는 수가 있고, 뭐 마가 때려갖고는 뭐 수가 나는 부분은 아니고, 상장 치는 것도 별거 없고.
지금 포장을 칠 수가 없습니다. 포가 옆으로는 이탈 안 되고 포장 때문에 포가 들어가면서 차장 치면 마가 차를 잡기 때문에 안 돼요. 이거밖에 없는데? 야, 이러면 포장 쳤을 때, 아니 포가 넘어가면 장군을 치고 포가 이렇게 올라가나? 아, 이게 아닌데. 면마 가나요? 아니면 장군 치고 면포 올라오나? 근데 면포 올라오는 거는 나중에 차가 안으로 들어서 붙으면 답 없거든요. 한번 봅시다. 자, 이러면 여기 붙었을 때 외통수 못 막죠? 어라? 막어지네? 일단 장군 한번 치실 거고. 장군을 안 쳐요? 상장 치면 포가 올라가면 그만이다. 그렇지, 막힌다. 어? 막히네요? 이게 나중에 뭐 저기에도 포가 이렇게 올라타면 대차하면은 수비가 된단 말이에요.
10초 남았습니다.
포가 올라타면. 그러니까 상대방 포가 올라타면 저는 또 차가 이렇게 올라가야겠죠. 대를 하면 안 되니까. 공격이 막히네. 아니 이거 아까 뭔가 수가 날 수도 있었던 것 같은데. 오, 수비 잘하시는데요. 수비를 잘하셔. 아, 이거 대차하기 진짜 아까운데. 방금은 이제 대차를 하고 포가 이제 병 먹는 수 요런 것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 땡기는 순간 포가 갈 데가 없어요. 돌아가면 차한테 다시 잡히니까. 그래서 중앙병을 잡을 수는 없어요. 천궁. 어차피 지금 많은 부동이고 잡는 건 안 된다고 했어요.
10초 남았습니다.
아, 포 한번 살리고 갈까? 생각보다 안 되네. 생각보다 수가 진행이 안 되네. 상으로 때리고 잡았을 때 차가 앞장치로 가면 다시 땡겨오니까 저는 지금 이걸 때리고 싶거든요. 땡기면 다시 그냥 빠지고 잡으면 앞장. 근데 옆으로 멍군 하면서 포장치고 붙으면 요거 딱 붙여서 수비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그냥 일단은 이 포 지키고 갈게요. 일단 포 한번 지키고 상으로 때리고 잡고 차가 올라갔을 때 뭐 차가 이 병 붙이면 차가 포 달라고 하는데 먼저 여기 붙이면 먼저 제 포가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요거 한번 대비해 놓고 그 다음에 상황 봐서 뒤로 빠지자고요. 왜 이리 땡겼지? 일단은 포 제가 수비 한번 하면 또 올리면 장구 치겠다는 거잖아. 병을 이쪽으로 붙여야 되는 거 아닌가? 이게 좀 위험한데? 이러면 나중에 차가 빠지면 이 앞장수 땡기면 때릴 거고. 자, 지금 상으로 맞겠습니다. 원래는 그냥 궁 내리려고 했는데 상으로 맞고, 어차피 궁이 여기 있으니까 뭐 상장 같은 거 안 나오잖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지금 상한테 여기 걸려 있고 붙이면 포가 때릴 거고, 올리거나 그러면 그냥 상으로 먼저 때리고 잡고 차가 여기 붙어서 여기 장군. 그럼 외통수 못 막아요. 대를 하자.
10초 남았습니다.
때리면 공짜 같은데? 뭐 차가 차를 먹어도 되고 여기 장군 쳐도 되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자, 면포. 자, 올라가 주고요. 같이 올라오나요? 빠른 배틀공. 마가 나오는 게 맞는데, 근데 마 나오면 뭐 상 나가도 되고. 그럼 몰리나? 그럼 뭐 밀고. 그럼 포로 잡나? 잡으면 포가 씌워서 양차거나. 들어가라 다시.
자, 그냥 차가 이 자리 차지한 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 아니, 아까 제가 상장 쳤을 때 마로 맞고 졸 올리면 그때는 때려도 되지 않나요? 아니, 병 올려도 상장 아니잖아요. 야, 이 아까운 여기를 주네요? 원래 주면 안 되는데. 다 먹어. 후배 아닐 수도 있죠. 자, 일단 선수 걸고. 자, 일단은 이 포장수가 아파서 차가 와서 뭐 면포 놀이로는 안 올 거예요. 그죠? 자, 이러면 나중에 이제 차가 이렇게 와서 내릴 수도 있잖아요. 뭐 포장 쳐봤자 궁 들어갈 거고. 일단은 포다리 끊고 포가 차 씌우는 수도 있으니까 차가 들어 올라갈 거예요. 포가 지금 차 씌우면 차 죽는단 말이에요. 그럼 차가 움직였을 때 포장 치면 궁 들어갈 거고 그때 차길 확보합니다. 마가 나가서 걸고 요 자리 뛰고 해도 되는데 뭐 급할 건 없고. 자, 이러면 차가 죽었죠. 수사불패, 저게 뭐 비록 죽을지언정 패하지 않는다 이 뜻이거든요. 그럼 장기판에서 지면 안 되니까 어떻게? 장기판 업해야지. 상대 귀마가 나와서 차를 건다고 해도 포장 선수 아니면 뭐 차장 치고 잡아도 되고요. 그래서 안 됩니다. 또 여기 양수겹장 살아있고요. 이런 거 대응 안 해요. 천궁, 마장, 병으로 막는다. 장군, 궁 내린다. 차가 포 먹는다. 수비 안 되죠. 이거 외통수 못 막아요. 궁을 내려도 잡았을 때 요장군 외통을 사로 닫으면 차 안 먹고 그냥 장군 치면 외통이기 때문에 요거는 막을 수가 없어요. 여기 지금 차장 치는 거 막으려면 사로 막아야 되는데 사로 막는다고 해도 장군의 외통이잖아요. 포 때문에 내려갈 수도 없고. 자, 수고하셨습니다.